안녕하세요, 이롱 씨.
안녕하세요, 이- 이롱 씨.
네, 이건 뭔가요?
이건 성심당빵이에요.
성심당빵이요?
네.
성심당빵이 어떤 거예요?
성심당은 구미 대, 대전역에 대전역에
<laughs> 어디 도망가세요?
계단 내려가면 바로 있는 빵집이에요.
네. 아, 성심,
제일, 인, 제일 인기가 많아요.
대전에서 제일 인기가 많아요?
네.
아, 그럼 성심당빵 한번 꺼내볼까요?
네.
네.
아, 아, 아빠 이제 화, 화면 가리고 있어.
어?
화면 가리고 있어.
한번 가리고 있고, 가리고 있다가, 저기 있네.
화면 가리고 있고. 아빠 어디 있어? 꺼냈습니다.
네, 짠! 네, 이게 성심당빵인가요?
네.
아, 성심당빵은 애기들도 먹을 수가 있나요?
네.
혹시 맵고 그러진 않나요?
아니요, 맛있어요.
한, 한번 먹어볼래요? 매운지 안 매운지? 오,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우와, 또 먹고 싶어요?
네.
우와, 잘 먹네요. 목이 마르진 않아요?
정말요.
목 말라요? 이 빵 맛을 어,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어떤 빵 맛인지.
맛있는 빵 맛이요.
아, 맛이 그냥 맛있는 빵 맛이에요? 어, 어떤 빵 같아요? 초코빵이에요?
음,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어요.
네.
어, 할머니가 우유를 줄까 물어보는데 어떻게 할까요?
네!
할머니 우유 주세요. 해.
할머니 우유 주세요.
아, 네, 할머니 우유를 가지고 온다. 이건 우유랑 먹으면 더 맛있나요? 우와, 너무너무 잘 먹네요. 이건 얼마짜리 빵이에요?
아빠 잠깐만 화면 가려. 할머니, 이 성심당은 얼마짜리예요?
6천 원이요. 6천 원짜리 두 개 샀어요. 고모 하나 주고요. 네가 골랐잖아요.
어, 지금 뭘 갑자기 드시는 거예요?
6천 원짜리래요.
어, 제가 갑자기 어디서 뭐가 나온 거예요?
우유요.
우유요?
네.
마술사예요, 혹시?
아니요.
우유가 하늘에서 퐁 하고 튀어나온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지금 어디 가신 거예요? 혹시 원숭이에요?
아니요.
빵을 막 원숭이처럼 돌아다니면서 드시네요?
네.
<laughs> 네요? 네, 빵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